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삼 일 동안 대구에서 콘서트를 열며 팬들은 임영웅과 티오피식스 미스터트로트 멤버들의 멋진 보컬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 지난 대구 콘서트를 마친 임영웅이 남양주 병원으로 달려간 것으로 알려졌다. 많은 팬들이 임영웅의 건강을 걱정했다. 하지만 임영웅은 남양주에 있는 병원에 배우 최수종을 방문했다고 전해진다. 임영웅과 배우 최수종이 함께 축구를 하면서 친밀한 관계를 맺은 것으로 알려졌다. 배우 최수종도 지난 삼월 임영웅이 신곡을 발표하면서 임영웅에게 꽃을 보냈다. 배우 최수종이 축구 경기 도중 오른팔을 크게 다쳐 치료 중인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다. 최수종은 지난 십이일 오후 서울 근교 한 학교 운동장에서 열린 친선 축구 경기 중에 오른팔이 심하게 부러지는 전치 십 주의 중상을 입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사고 직후 최수종은 인근 병원에서 응급처치를 받고 남양주 소재 병원으로 옮겨져 이튿날 오전에서야 긴급 수술을 받았다. 정밀 검사 결과 오른팔뼈가 여러 조각으로 부러졌으며 이에 따라 최수종은 최소 십 주 이상은 안정을 취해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최수종은 현재 케이비에스 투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에 배우 하희라와 진행자로 출연 중이다. 배우 최수종도 방송에서 임영웅에 대해 자주 언급했다. 임영웅에게 많은 것을 배웠다. 임영웅은 항상 모든 일을 조심스럽게 한다. 영웅의 모든 음악들은 데뷔 전에 데모 버전을 들었다. 영웅에게 신뢰를 받는 것도 영광이다라고 최수종 씨는 말했다. 배우 최수종을 방문한 임영웅은 다음 콘서트를 위해 연습하기 위해 광주로 돌아왔다. 조만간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기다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